오늘도 계속해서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옷을 따뜻하게 입으시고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면서 건강히 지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29편 말씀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 같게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오늘 시편 29편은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내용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시죠. 그래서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시는 소리가 곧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힘있고 위엄 있는 소리가 어떻게 세상을 다스립니까? 그게 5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이죠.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우리는 자연 현상들을 보면서 과학을 생각하고 또 확률을 생각하면서 말 그대로 그 일들이 다 자연적으로 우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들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요. 시인은 그러한 생각에 지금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허락하시고요. 자연 안에 있는 일들 모두가 다 사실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10절이 말하는 대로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영원하신 왕으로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요, 그분의 통치를 벗어난 영역은 조금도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 매분 매초가 그러하고요. 우리의 인생 모든 순간들이 다 그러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합니다. 이 세상은요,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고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우리의 인생을 사는 방법으로서 기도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치더라도 우리의 뜻과 계획은요, 하나님의 허락 속에서 이루어지기도 하고 또 이루어지지 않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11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분께서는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일을 앞두고 있든 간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느 곳으로 인도하든 그분께서 여러분을 가장 선하고 가장 복된 곳으로 인도하실 것을 신뢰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여러분 또한 지금의 이 순간 가운데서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은 이렇습니다. 성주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모든 결과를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게 그렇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성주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허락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같은 기도 제목일 것 같습니다. 동일하게 우리 청소년부 지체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힘을 얻고 평강 가운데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요. 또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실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이 시간들을 여러분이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자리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